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면접교섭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성년 자녀를 둔 부부가 이제 이혼하는 경우에 면접교섭이 문제가 되는데, 통상적으로는 부모 한쪽이 친권 양육권을 가지고 나머지, 그러니까 그 상대방은 면접교섭권 그리고 양육비를 지급하는 걸로 정리가 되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최근에 면접교섭과 관련해서 좀 개정된 내용이 있습니다. 예전에는 그 자녀와, 그러니까 미성년 자녀와 부모만이 서로 면접교섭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, 최근 민법에 개정된 내용을 보면 미성년 자녀의 할아버지 할머니도 면접교섭을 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마련을 했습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엄마가 양육권을 가지고 아빠가 면접교섭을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먼저 사망하거나 아니면 몇 년간 해외 출장을 가서 자녀를 볼 수 없는 경우, 그런 경우에는 그 자녀하고 아버지 쪽의 가족과 교류가 단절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 자녀의 할아버지, 할머니가 아버지를 대신해서 면접교섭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 규정이 신설이 됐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면접교섭의 내용인데요. 다들 잘 알다시피 기본적으로는 월 2회, 그러니까 토요일에서 일요일 사이에 면접교섭을 진행하는 걸 기본으로 하고, 당사자가 이제 약정하기에 따라서는 아주 세세하게 면접교섭의 내용을 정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, 자녀가 취학 자녀인 경우에는 방학 기간에는 한 열흘 정도 상대방 부모의 집에 가서 지내기도 하고, 명절 기간에는 요즘에는 보통 명절 기간이 3일이나 4일 정도 되거든요. 그거를 나눠서 하루 이틀 정도는 엄마 집에, 또 나머지 하루 이틀 정도는 아빠 집에 있기도 하고, 여름 휴가 때는 3, 4일 정도 또 휴가 갈 수 있는 기간을 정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 자녀가 초등학생 아니면 중학생, 고등학생이 될 경우는 또 구체적으로 나눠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얼만큼, 중학교 때는 이렇게, 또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하기로 하자. 이렇게 그 면접교섭 내용을 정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양육친이, 그러니까 양육을 하는 엄마나 아빠가 면접교섭에 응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. 일단 먼저 그 가정법원을 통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첫 번째는 가정법원에 면접교섭이 진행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지금 양육권을 가진 부나 모에게 이행명령을 청구를 해달라라고 하면 가정법원에서는 양육권을 가지는 부나 모에 대해서 면접교섭을 진행을 해라라고 이행명령을 먼저 내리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이행명령을 내렸는데도 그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경우가 있는데, 그때는 이제 1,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를 하게 됩니다.
참고로 양육비 같은 경우는 양육비를 지급을 안 하면 그 감치 처분까지 가능한데 면접교섭에 대해서는 감치에 관한 규정은 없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만약에 면접교섭을 거부하는 행위가 자녀의 복리에 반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법원에 이 기회에 양육권을 상대방 쪽에서 나한테로 변경을 해달라 이렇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. 정리하면 첫 번째는 미성년 자녀 할아버지 할머니도 면접교섭권을 행사할 수 있다. 그리고 면접교섭 내용은 기본적으로 월 2회로 진행되지만 당사자가 아주 세세하게 양육권의 내용을 약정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면접교섭에 응하지 않을 때 법원에서는 이행명령 청구 그리고 과태료 처분을 하게 되고 더 적극적으로는 양육권을 변경을 해달라 이렇게 청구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